안녕하세요. 현대참선원의 노천입니다. 어, 마이크 없이 하다가 하니까 약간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열심히 해볼 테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지금의 키워드는 기운줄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여러분은 왜 이런 말을 많이 하고 또 듣고 하죠? 아, 오늘은 기분이 이상해. 그건 기운의 분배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늘의 기운이 많이 다운된 것 같아. 너 기운이 오늘 왜 그래? 너 오늘 기분이 왜 그래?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기운줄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흔히 쓰는 말은 아니에요. 이 기운줄은 반드시 여러분 머리끝 백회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수만 수백만 가닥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아요. 이 사람의 기운은. 신명의 기운, 즉 영이나 신의 기운은 반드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근데 머리꼴, 머리끝 백회에서 연결되는 기운줄은 동아줄 같은 거예요. 빨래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빨래줄 굵기는 너무 가늘고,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삼라만상 일체는 하나의 거대한 기운줄입니다. 우주 입장에서 보면 이 지구 땅덩어리도. 그런데 그 기운줄이 여러분 의지하고 상관없이 생명이 태동하는 순간, 생명이, 그리고 생명이 지속되고 영위하는 그 순간에 그 조건일 때 그 기운줄은 여러분 곁을 한시도 떠나지 않는다라는 것. 죄송하지만 그 기운줄이 여러분 머리끝 백회에, 머리끝 여기를 백회라고 하는데, 저는 큰 혈자리 이름은 잘 몰라요. 호흡을 한 사람, 호흡 뭐 혈자리를 배운 사람이 아니니까. 머리끝 백회에 헬리콥터처럼 붕붕붕붕붕붕 기운줄이 떠 있습니다. 그걸 룩수라고 표현하는 분도 있고, 뭐 차원이라고 표현해서 뭐 일천도계, 이천도계, 삼천도계, 뭐 십천도계, 뭐 구천도계, 팔천도계 뭐 이렇게 도판해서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비슷한 맥락인데 기운줄은 그런 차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사실은 사람 눈에는 잘 안 보입니다. 기운줄은. 그렇지만 청정한 사람들 눈에는 머리꼴 백회에 기운줄이 수백만 가닥 나노처럼 감겨 있는 게 보이는데, 그 기운줄이 네 개로 나뉜다 그랬잖아요. 기통줄, 기통줄은 기운의 통, 통할 통자니까 기운이 하나로 연결되는 통을 기통줄이라고 합니다. 일명 저 선도단체 많은 코드죠. 두 번째는 도통줄인데 이건 도통코드라고 표현합니다. 쉽게 표현해서. 세 번째가 영성줄. 영성줄은 여러분들이 약손이 되는 그 뭐 약사, 열애, 약손, 뭐 힐러들 뭐 이런 개념이고, 그것이 머리꼴, 머리 끝에 수백만 가닥으로 감겨 있다라는 거. 마지막이 신통줄이에요. 그 무가 코드에 많은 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잠깐 참고할 게 있는데, 기운줄은 두 개밖에 없어요. 일반인 기운줄하고 수행자 기운줄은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기운줄이 아주 얕아요. 왜냐하면 이 기운줄의 본성은, 본능은 끝없이 끝없이 진화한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빨랫줄처럼 얇은 기운줄이 여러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게 공덕을 쌓고 열심히 수승하게 닦아나가고 또 공부를 하면, 수행을 하면 수행적 차원에서 기운줄의 굵기가 훨씬 더 굵고 신령스러워집니다. 여기서 신령스러워진다는 여러분 영이 신과 하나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운줄을 헷갈리면 안 되는 게, 기운줄은 사람 눈에는 안 보여요. 근데 수행자 기운줄은 일반인들 기운줄보다 훨씬 크고 두껍습니다. 물론 업습의 차이에 따라 그 두꺼운 것도 퇴색되기도 하고 탁해지기도 하지만 이거 절대 헷갈리지 말고 잘 정리해서, 기운줄은 머리 끝에 백회에서 형성된 하나의 에너지 줄입니다. 삼라만상 일체는 거대한 에너지 기운줄인데 그 기운줄이 사람한테 네 가지로 나뉜다라는 거. 그것도 코드별로, 그 코드는, 코드란 무엇입니까를 참고하면 될까. 기운줄 헷갈리지 않고 잘 정리해 주십시오.